자, 색칠을 하는 경우가 나왔어요. 색칠하는 경우에는 자, 오른쪽 ABCD 4개의 영역이 있고 서로 다른 5가지의 색이 있대요. 색깔은 5가지, 영역은 4가지. 자, 이렇게 했을 때 색칠을 하려면요. 어떻게 색칠을 하냐면 그 겹치는 영역 있잖아요. 영역이 경계가 가장 많은 곳부터 색칠해 갑니다. 경계가 가장 많은 거. 자, A는 경계가 B밖에 없죠. B는요, A도 있고 C도 있고 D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B를 가장 먼저 색칠을 하는 거예요. B를 가장 먼저 색칠하고 그 다음에 이제 A, C, D는 마찬가지로 그냥 아무 때나 색칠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경계면이 가장 많은 거, 경계선이나 경계면이 가장 많은 거부터 먼저 색칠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자, 같은 색을 중복해도 되는데 인접한 영역은 서로 다르게 색칠하랬지. 그래서 B부터 먼저 색칠하고 그 다음에 C를 색칠하고 D를 색칠하고 A를 마지막에 색칠을 해볼게요. 자, 다른 건 상관없어요. 누구만? B만 먼저 색칠하면 돼. B가 몇 가지? 5가지가 되겠지. 색깔이 5가지가 있으니까. 자, 5가지. 그 다음에 C는요. 이제 B하고 경계가 되니까 얘는 4가지. 그 다음에 D는요. D는 C하고 B하고 경계가 되는 거니까 얘는 2가지, 아, 3가지가 되겠지. 자, A에는 그러면 어떻게? B하고만 다르면 되겠지. A는 B와 다르면 되겠지. B와 구별되면 되는 거니까 얘는 몇 가지? 4가지가 되는 거죠. 중복을 해도 된다는 거죠. A하고 C는 같은 색깔 돼도 되는 거고 A와 D도 같은 색깔 돼도 되는 거니까 이와 같이 색칠을 해가지고 서로 곱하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5, 4, 20, 2, 3은 60, 6, 4, 24, 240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핵심 뭐라고? 경계가 가장 많은 것부터 B부터 먼저 색칠을 합니다. 선생님, 왜? 저는 그러면 B부터 색칠하는 건 알겠어요. 근데 A, C, D 이렇게 색칠하면 안 될까요? 자, 됩니다. B는 5, A는 몇 가지? 4가지. C는요? C는 또 여기에서 B하고만 다르면 되니까 4가지, D는 3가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그래서 가장 경계면이 많은 부분부터 먼저 칠하면 된다. 얘가 핵심입니다.